안녕하세요, 졸라입니다. 오늘은 요즘 1레벨부터 다시 육성 중인 드루에 대한 소개입니다. 어떤 빌드로 키울지 갈팡질팡하다가 회오리바람 관련 아이템을 획득하고 나서 회오리로 가닥을 잡고 진행 중인데, 악몽을 넘어온 뒤에 지옥물결 수수께끼 상자 파밍으로 그때 획득한 전설로 무장한 세팅이고요. 어느 순간 갑자기 강력해지고 단단해져서 악몽 단계 세팅을 알리려고 영상을 찍었습니다. 사냥 장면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단단하고 몹 잡는 것도 준수합니다. 처부수기가 아닌 빌드를 원하신다면 회오리 한번 추천드리면서 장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투구는 죽을 거 한번 살려주는 거품 위상입니다. 위험한 상황을 모면하고 극딜 찬스를 주는 소중한 위상이니까 챙겨두시면 도움이 많이 됩니다. 갑옷은 많이 아프지 말라고 기본 공격 시 데미지 피해 감소 옵션입니다. 장갑은 쿨이 돌면 무조건 사용해야 되는 삭슬바람을 사용할 때 데미지 고변산 증가가 되는 옵션입니다. 사용시간 8초에 쿨이 8초라서 뭔가 조금 아쉽지만 지금껏 가진 거 중에는 얘가 그나마 좋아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바지는 요즘 전세계 대부분의 디아포 유저가 사용할 만한 불복의 위상입니다. 이거 없으면 맞으면 뼈 부러질 게 입고 맞으면 멍드는 수준이 된다고 하네요. 꼭 챙겨야 됩니다. 신발은 아직 넣을 만한 걸 먹지 못했습니다. 목걸이는 평타 공격으로 영역 수급을 주로 해야 되기 때문에 기본 공격 속도를 넣었고, 기본 공격만 빨라지고 핵심 기술 공격 속도는 그대로입니다. 변하지 않으니까 나중에 이제 옵션에서 챙길 수 있는 것들은 공격 속도를 챙겨주시면 핵심 기술도 빨라집니다. 반지는 자원 회복을 부쩍 좋아지게 만들어주는 어스름하고 회오리 바람의 필수 옵션인 폭풍 추격자, 최대 3마리까지 대상을 찾아가는 옵션입니다. 무기는 가만히 서서 회오리를 날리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멍 때리면 때릴수록 좋다는 내면의 고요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토템은 아직 넣을 만한 걸 먹지 못했네요. 현재 장비는 1레벨부터 육성하면서 먹은 걸로 세팅이 되어서 더 좋은 세팅이 존재할 겁니다, 분명히. 하지만 현재 세팅으로도 사냥하는데 별 문제가 없기 때문에 지금 장비도 소개드리는 거고요. 이제 스킬 설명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현재 올려진 스킬 레벨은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되는 게 육성 도중에 수시로 바뀌고 있고 핵심적인 것은 다 찍혀 있고 변신 이후에 사용될 포인트만 이런저런 패시브에 넣어서 실험을 하고 있습니다. 기본 기술은 보통 기분에 따라서 세 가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근접으로 하고 싶을 땐 폭풍 강타를 사나운 폭풍 강타까지 찍어서 사용하시고, 원거리로 사용하고 싶을 땐 바람 칼날을 억센 바람 칼날까지, 원거리인데 패드를 사용하고 계시다면 대지의 쐐기를 사용해서 여러가지 딜 증가 방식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 키마루는 대지의 쐐기를 사용하는 게 좀 피곤하실 수도 있습니다. 핵심 기술에서는 당연히 회오리 바람을 풀로 찍고 상황에 따라 마지막 옵션은 골라서 사용하시면 되는데, 예를 들어 기본 공격을 바람의 칼날이나 폭풍 강타를 사용하면 취약에 잘 걸리기 때문에 상관이 없지만 대지의 쐐기를 사용하게 되면 취약에 잘 걸리지 않기 때문에 취약 쪽을 선택하셔야 합니다. 패시브는 당연히 현재는 많이 부족한 영역 수급과 아이러니하게도 영역 사용량을 증가시키면서 딜을 올려주는 걸 동시에 다 사용했습니다. 나중엔 영역 수급이 좋아질 경우 풍요와 야생의 정수는 포인트를 다른 곳으로 줄 예정이에요. 그리고 포식 본능은 자꾸 애들이 붙어서 잘 터지라고 찍어줬습니다. 방어 기술은 대지방벽 두 번째까지 찍어서 빈결 걸렸을 때, 기절했을 때, 자빠졌을 때 잘 도망가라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회오리 갑옷은 좋은 방어 기제이자 공격 기술로 마지막 선택은 취약과 데미지 감소로 상황에 따라서 선택하시면 됩니다. 피해 울부짖음은 피 채워주고 영역 채워주고 위상으로 극대화 확률까지 최대 10% 올려주는 좋은 녀석입니다. 영역 생성으로 찍으시면 됩니다. 패시브는 방어 관련을 모두 찍어줬습니다. 동료 기술은 손댈 것이 없고 패시브 자연의 테두리만 만땅하시면 됩니다. 진노 기술은 싹쓸바람을 사용하고 건강을 위해 피해 감소로 가시는 걸 추천드리지만 상황에 따라 취약을 선택하셔도 무방합니다. 위상으로 데미지가 고변산 증가하는 효과도 있어서 쿨마다 사용하셔야 하는 완소 스킬입니다. 궁극기는 현재 사용하지 않고 있는데 변신 이후에는 회색곰을 사용할 예정이고 패시브에서 신경 써야 할 부분이 있는데 대지의 쐐기를 사용할 경우에는 공명도 같이 찍어주면 효과가 굉장히 좋으니까 참고해 두시기 바랍니다. 핵심 지속 효과는 완벽한 폭풍을 사용 중이지만 폭풍 기술을 사용 시 대지의 힘 효과를 얻을 수 있는 위상을 사용하시면 대지의 힘으로 바꿔서 사용하실 경우 5% 확률로 물론 행운 적중입니다. 하지만 영역을 모두 회복하는 경우가 자주 발생하기 때문에 좋습니다. 오늘 설명드린 영상으로 너무 한쪽으로만 쏠려가는 드루 빌드가 생각보다 다양하고 그만큼 부족하지 않다라는 게 알려져 가지고 많은 분들이 좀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졸바.